저번에 이겼으니 이번에도 반드시 승리하겠어. 몇 번 레인 하실래요? 일 번 레인 하겠습니다. 가라! 기선제압이다! 가라 매그넘 세이버! 어, 함정 뭐야? 상대도 함정 있어서 다행이다. 가라 스핀 코브라 썬더 트리플트! 뭐야? 아, 제 미니카의 고유 기술입니다. 기술 어떻게 써요? 그냥 부스터처럼 기술 이름 외치면 돼요. 제 미니카 기술 뭔데요? 대결 중인데 알아도 안 알려주죠. 아, 겁나 치사네. 매그넘 세이버 폭풍 갈퀴? <laughs> 폭풍 갈퀴. 아, 웃지 마세요. 매그넘 세이버 파이널 버스트. <laughs> 파이널 버스트 개웃기네 진짜. 아, 매그넘 세이버 데저트 이글. <laughs> 데저트 이글 무슨 총이야? 총 맞는데요? 어, 이거 반칙이에요. 대회 규정에 총기로 상대방을 위협하지 말라고 안 써있던데요? 아, 그걸 누가 써놔요? 당연한 건데. 일단 기권. 아, 이겼다! 어, 개어이없네 진짜.